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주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잠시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 이 메시지가 여러분에게 축복이 된다면 주변에 힘들어하는 다른 이들에게도 공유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희망의 빛이 될 것입니다. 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하시는 것 또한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더 가까이 듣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비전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비전이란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는 미래의 계획이나 꿈을 넘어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예언적으로 우리 교회와 사역, 그리고 바로 당신 한 사람 한 사람을 어떻게 바라보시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당신이 하나님 안에서 자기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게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비전은 보는 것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하박국 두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비전에 대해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깊이 묵상해 봅시다. 제가 잠시 시간을 드릴 테니 성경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아멘. 여러분, 방금 읽은 말씀에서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바로 정한 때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비전은 우리의 현재가 아닌 미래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두 손을 들고 함께 선포합시다. 하나님의 모든 비전은 나의 미래를 향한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비전, 저에게 주신 비전, 그 모든 것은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어떻게 보시는가에 대한 그림입니다. 말씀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그 비전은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으며 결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혹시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이나 비전, 꿈을 받은 분이 계십니까? 손을 들어보십시오. 좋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당신에게 약속하십니다. 그 모든 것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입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이 약속의 말씀에 큰 박수를 하나님께 올려드립시다. 그렇다면 비전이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비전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어디에 서 있는지 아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이 어디에 서 있느냐에 따라 당신은 세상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거나 혹은 그저 자신의 제한된 시야로만 보게 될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같은 곳, 즉 하나님의 관점이라는 높은 곳에 함께 서 있지 않다면 우리는 같은 것을 보면서도 전혀 다른 해석을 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영적인 비전은 영으로 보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비전의 정의는 이렇습니다. 비전이란 하나님의 영원한 관점으로 미래를 바라보는 것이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이 문제에 대한 당신의 관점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을 때 그것은 당신은 이 문제를 어떻게 봅니까? 라고 묻는 것과 같습니다. 비전은 바로 하나님의 관점, 그분의 시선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관점은 언제나 영원합니다. 그분은 한 개인, 가정, 국가, 교회, 그리고 이 세상이 언젠가 어떤 모습이 될지에 대한 그분의 뜻과 목적을 영원한 시각으로 바라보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사람의 현재 모습, 그의 직업이나 배경, 실수와 허물을 보고 모든 것을 판단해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 사람은 이제 끝났어 라고 쉽게 단정짓죠. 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그렇게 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항상 영원의 관점에서 모든 것을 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일시적인 상황을 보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시작점에서부터 이미 마지막을 보고 계십니다. 예를 들어 다윗을 생각해 봅시다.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를 탐하고 그를 죽음으로 내몬 살인자이자 간음한 자였습니다. 그것이 그가 처한 현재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죄악된 현재뿐만 아니라 그가 눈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으로 서게 될 그 마지막 모습을 함께 보고 계셨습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겪는 고난과 역경을 보며 쉽게 판단하고 끝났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시련을 통해 그 사람을 연단하시고 그가 누구와 함께 있는지를 시험하십니다. 만약 사람들이 당신의 일시적인 어려움만을 본다면 그들은 당신을 떠나갈 것입니다. 당신이 가진 돈이 없고 당장 내일 먹을 우유조차 살 수 없는 비참한 상황에 처했을 때 그들은 저 사람은 희망이 없어라고 생각하며 당신 곁을 떠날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그들이 하나님께서 당신 안에 심어두신 비전, 당신의 진정한 정체성을 보았다면 어땠을까요? 그들이 당신 곁에 머물렀다면 그들은 당신이 훗날 수많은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는 위대한 인물이 되는 과정을 모두 지켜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보셨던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 있었을 것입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일시적인 존재로 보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영원의 관점에서 당신을 보십니다. 그분은 이미 완성된 당신의 모습을 보십니다. 건강하게 회복된 당신을, 모든 빚에서 자유로워진 당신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당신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당신이 병들어 있을지라도 그것이 당신의 정체성을 규정하지 않습니다. 지금 가난할지라도 그것이 당신의 모든 것을 말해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계획하신 그 목적과 부르심을 향해 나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비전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공동체적 비전이고 다른 하나는 당신 개인을 향한 비전입니다. 당신은 미래의 당신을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오 년 후, 십 년 후 당신의 모습, 당신의 가정과 사업은 어떤 모습일 것 같습니까? 지금과 똑같은 모습입니까? 아니면 두 배, 세 배로 성장한 모습입니까? 당신은 자신을 수많은 사람을 축복하는 부유한 자로 봅니까? 아니면 여전히 실패한 모습으로 봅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을 보시는 방식대로 당신 자신을 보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은 돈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비전이 없는 사람입니다. 미래에 대한 비전이 없는 사람들과 어울리지 마십시오. 앞으로 오 년 안에 어디로 갈 것인지에 대한 그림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하십시오. 사람들은 당신의 현재를 보고 공격할 것입니다.
너는 이 시련을 결코 이겨내지 못할 거야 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때 담대하게 선포하십시오. 나의 일시적인 모습을 보고 나를 판단하지 마라. 그때부터 비난하는 자들이 나타나고 당신을 조롱하며 친구라고 말하던 모든 이들이 당신을 버리고 떠나갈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들에게 말할 수 있습니다. 괜찮다. 너는 너를 먹여 살리고 너에게 새로운 사업의 기회를 줄 수도 있었던 사람을 버린 것이다. 너는 너의 목적지로 이끌어줄 사람을 스스로 저버린 것이다. 그렇다면 이 신성한 비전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 자신으로부터 비롯됩니다. 인간에게는 야망이 있고 하나님께는 비전이 있습니다. 야망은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입니다. 오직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돌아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비전은 결코 이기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이타적인 것입니다. 당신이 오직 당신 자신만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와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위대한 비전을 당신에게 맡기실 것입니다. 창세기 열여섯 장 십삼 절을 보면 하갈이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만난 후 그분의 이름을 부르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 히브리어로 엘로이입니다. 엘로이는 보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분은 당신의 고통을 보십니다. 당신이 겪고 있는 모든 상황을 보십니다. 당신을 향한 부당한 대우와 싸움을 보고 계십니다. 당신이 얼마나 애쓰고 노력하는지 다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하늘에 가만히 앉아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사람의 눈이 볼 수 없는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당신이 하나님께 드린 헌신과 섬김, 당신의 모든 삶을 그분은 보고 계십니다. 신성한 비전은 바로 이 보시는 하나님, 엘 로이로부터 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그분께서 보시는 방식대로 볼 수 있도록 당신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그렇지 않다면 당신은 현재의 모습에 갇혀 아무도 신뢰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이 주님을 위해 헌신하며 불같이 일어나는 모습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변화된 모습을 보십니다. 거짓말하고 남을 험담하던 옛사람이 아니라 온전하고 거룩하게 변화된 당신의 미래를 보고 계십니다. 옆 사람에게 말해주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비전은 영적인 세계에서 보는 것을 요구합니다. 히브리서 열한 장 이십칠 절은 모세에 대해 이렇게 증언합니다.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모세는 애굽에서 부와 권력, 명예를 모두 가졌습니다. 그는 파라오의 양아들이었고 최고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믿음으로 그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 무엇인가를 버리기 위해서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죄악된 습관을 버리기 위해, 술과 담배를 끊기 위해, 우울감과 절망을 떨쳐버리기 위해 당신에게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당신에게 그 믿음을 주시기 위해 이곳에 부르셨습니다. 당신이 미래의 당신 자신을 볼 수 있도록 말입니다. 오 년 후 당신은 지금보다 훨씬 더 나은 모습일 것입니다. 옆 사람에게 선포합시다. 나는 더 건강하고, 더 아름답고, 더 부유하고, 더 많은 축복을 받은 모습이 될 것입니다. 모세는 어떻게 광야에서 사십 년이라는 시간을 견딜 수 있었을까요? 매일 마른 빵인 만나를 먹고 뜨거운 태양과 전갈, 뱀의 위협 속에서 어떻게 버틸 수 있었을까요? 성경은 답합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다고 말입니다. 지난 몇 년간 우리가 겪었던 위기 속에서 저 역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견뎌왔습니다. 사방에서 공격이 들어오고 배신과 아픔이 밀려올 때 저는 오직 한 분께 집중했습니다. 그리스도는 나를 버리지 않으신다. 그리스도는 나를 배신하지 않으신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본다. 그분은 나를 위해 계시고 내게 힘을 주시며 나의 본이 되신다. 하늘을 향해 손을 드십시오. 그리고 선포하십시오. 위기 속에서도 보이지 않는 분을 바라보겠습니다. 질병 속에서도 보이지 않는 분을 바라보겠습니다. 암 진단을 받았을지라도 보이지 않는 분을 바라봅니다. 그리스도는 나의 치유자이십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예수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다고? 하지만 넌 여전히 암 환자잖아. 세상은 말합니다. 너는 내일 월세도 못 낼 거야. 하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비전은 사람들에게 힘을 줍니다. 당신이 사람들에게 비전을 줄 때 그들의 눈을 열어 더 나은 자신을 보게 하고 번영하는 자신을 보게 하고 승리하는 자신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가난하게 묶어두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들에게 비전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스물여섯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주신 사명이 나옵니다. 내가 너를 이방인에게 보내어 그들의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사도의 비전은 사람들의 생각을 확장시키는 것입니다. 당신이 비전을 가진 사람과 함께 걸으면 당신도 비전을 가진 사람이 됩니다. 한 목사님이 제게 찾아와 천오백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성전을 짓고 있다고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교회는 이미 사천 명의 성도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도전했습니다. 왜 오천 명을 위한 성전을 짓지 않으십니까? 그는 변명을 늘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 화폐 가치가 너무 떨어졌습니다. 우리 교회에는 부유한 사람도 없고 헌금하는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의 생각을 터뜨려 버리고 싶습니다. 당신이 기도하던 작은 아파트, 저는 당신이 더 큰 집을 갖게 되기를 예언합니다. 사업을 시작하는데 돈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돈이 아니라 비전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처럼 보십시오. 당신 자신을 축복받고 건강하며 번영하는 모습으로 바라보십시오. 영토를 차지하고 기업을 소유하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이 작은 것에 만족하며 머무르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당신의 하나님은 얼마나 위대하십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최고의 대학에 갈 것이고 가장 번창하는 사업체를 운영하게 될 것입니다. 다른 모든 사업이 무너질 때에도 당신의 사업은 굳건히 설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헌금을 보시는 하나님, 당신이 심은 것을 기억하시는 하나님, 당신의 희생을 잊지 않으시는 영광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왕이 되기까지 그는 수많은 과정을 거쳐야 했습니다. 사울에게 쫓겨 목숨의 위협을 받고 광야를 헤매야 했습니다. 비전이 현실이 되기까지는 반드시 과정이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과정이라는 단어를 싫어합니다. 모든 것을 즉시 얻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는 지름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하룻밤 사이에 백만장자로 만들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반드시 과정을 통과해야 합니다.
이천이십 년 주님께서는 제게 새로운 시대가 시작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열방과 교회를 흔드는 시대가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흔들림 속에서 끝까지 남은 자들, 즉 그리스도의 정예 군사들은 고통과 깨어짐, 어려운 환경들을 통과하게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네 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바울이 잠시 받는 가벼운 환난이라고 부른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수없이 매를 맞고 굶주리고 배신당하고 죽음의 위협을 겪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그 모든 고통이 영원한 영광의 무게를 만들어내고 있다고 말합니다. 영원한 관점입니다. 지금 당신이 겪는 고난은 단지 이 땅에서의 삶만을 위한 준비가 아니라 영원을 위한 준비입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만약 당신이 보이는 것, 즉 일시적인 것들에만 시선을 고정한다면 당신은 실망하고 불만족하게 될 것입니다. 솔로몬 왕이 그랬습니다. 그는 세상의 모든 것을 가졌지만 결국 헛되고 헛되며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의 시선을 일시적인 것이 아닌 영원한 것에 두어야 합니다. 비전이란 당신의 눈이 볼 수 있는 것 이상을 보는 능력입니다. 당신 자신을 건강하고 자유로우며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고 그분의 임재로 가득 찬 모습으로 보는 것입니다. 지난 삼 년간의 시련 속에서 주님께서는 제게 많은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당신의 결정은 당신이 영적으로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 내려져야 합니다. 당신이 영 안에서 본 것을 기반으로 내린 결정은 현실에서 더 빠르게 이루어집니다. 이천이십일 년 주님께서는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교회의 이전 영광은 끝났다. 이제부터 이후의 영광이 시작될 것이다. 그것은 과거에 우리가 경험했던 모든 기적과 치유, 공급하심이 끝났다는 의미였습니다. 이제부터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영광, 새로운 계시가 시작될 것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십니다. 하지만 제가 그때 알지 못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전 세계적인 흔들림을 예언하셨을 때 그 첫 번째로 흔들림을 당할 사람이 바로 저 자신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옆 사람에게 말해주세요. 계속해서 보이지 않는 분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세 가지를 시험하러 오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리스도의 교회는 이 세 가지 영역에서 시험받고 있습니다. 바로 마음, 성품, 그리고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믿음을 시험하고 계십니다. 당신이 믿는다고 고백하는 그 말씀을 정말로 믿는지 시험하고 계십니다. 돈이 없을 때, 병들었을 때, 삶의 문제가 닥쳤을 때 하나님은 당신의 믿음을 시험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성품을 시험하십니다. 성품은 압박 속에서 드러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의 마음, 즉 동기와 의도, 야망을 시험하고 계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실까요? 그것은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맡기시기 위함입니다. 당신이 시험을 통과했을 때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 더 큰 영광의 무게, 더 큰 능력, 더 큰 기름 부음을 맡기십니다. 재정의 시험을 통과한 당신에게 세계의 사업체를 맡기실 것입니다. 건강의 시험을 통과한 당신을 통해 기적을 행하는 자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이제 한 목사님의 간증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는 병원에서 의사로부터 자정까지만 살 수 있다는 시한부 선고를 받았습니다. 폐가 망가졌고 혈전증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서명을 거부하며 하나님께서 나를 고치실 것입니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그는 육신을 떠나 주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그를 이 교회로 데려오셨습니다. 그는 교회를 보았지만 지붕이 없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곳은 하늘이 열린 집이기 때문이다. 이곳에서는 어떤 일이든 일어날 수 있다. 가난한 자가 들어와 부유하게 되고 우울한 자가 들어와 자유를 얻으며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믿었던 자가 들어와 정체성을 회복하고 위대하게 쓰임받는다. 주님께서는 그에게 앞으로 닥칠 혹독한 시련에 대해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은 저의 가족과 교회의 가장 가까운 지도자들로부터 시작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저의 심장을 오렌지처럼 쥐어짜셨고 거기서 피가 흘러나왔습니다. 주님께서는 눈물을 흘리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모든 일을 겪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야만 내가 이 집을 위해 예비한 영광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이다.
저는 여러분 앞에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지난 시간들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고통이 견딜 수 없는 순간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저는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전보다 더 그리스도를 닮게 되었습니다. 시련이 지난 후 주님께서는 그 목사님에게 다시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번에는 리더십의 절반 정도만 남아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모두가 이 새로운 것으로의 전환을 이룬 것은 아니다. 그리고 그는 제가 강단에서 설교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제 목소리는 천둥과 같았고 제 뒤에는 칼을 든 천사가 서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저 천사는 이 교회에서 나의 임재를 지키는 천사야. 강단 양옆에는 기름이 가득 담긴 거대한 항아리를 든 천사들이 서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교회로 들어올 때마다 그들의 손과 발에 묶여있던 쇠사슬이 제 설교가 선포될 때 폭발하며 끊어졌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소수만이 남은 이유는 오직 이들만이 전환을 이루었기 때문이다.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고 나의 임재에 익숙해지지 않았으며 항상 나를 더 갈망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이 모든 고통을 겪고 여전히 공격이 계속되는 이 시간을 견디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만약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온 가족이 구원받는 것을 보기 위해 치러야 할 대가라면 저는 기꺼이 치르겠습니다. 만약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이 번영하고 변화되며 새로운 차원으로 나아가는 것을 보기 위해 필요한 것이라면 저는 보이지 않는 분을 바라보며 끝까지 견딜 것입니다. 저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제가 끝났다고 선언했지만 저는 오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이 자리에 서서 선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대편으로 건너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을 계속해서 바라봅니다. 당신이 지금 어떤 일을 겪고 있든 상관없습니다. 두 손을 들고 선포하십시오. 주님, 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저는 주님의 목적과 부르심을 따르겠습니다. 다 함께 일어서 주십시오. 지난 삼 년간 어려운 시간을 보내신 분들, 고통과 질병, 재정적 위기를 겪으신 분들, 두 손을 높이 드십시오. 그리고 선포하십시오. 주님, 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항복하지 않습니다. 저는 계속 전진할 것입니다. 주님은 나의 본이십니다. 저는 보이지 않는 분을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더 큰 영광의 무게가 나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곳에 있는 모든 이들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들이 앞으로 올 일들을 보게 하옵소서. 온 세상이 그리스도께 돌아오는 당신의 비전을 보게 하옵소서. 주님, 저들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십시오. 지금 겪고 있는 문제 속에 갇힌 자신을 보는 것이 아니라 문제 밖으로 나와 승리한 자신을 보게 하옵소서. 변화된 자신을 보게 하옵소서. 주님, 당신께서 나를 보시는 것처럼 나 자신을 보기를 원합니다. 나의 자녀들을, 나의 가정을, 나의 미래를 하나님의 눈으로 보기를 원합니다. 보이지 않는 영역 속에 감추어진 당신의 영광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주님, 당신의 임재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 위해 강력하게 임하시옵소서. 지난 시간의 모든 아픔과 상처를 만져주시고 새로운 힘과 비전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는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않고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바라보며 승리할 것입니다. 영광의 주 여호와 하나님, 당신의 영광을 보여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